지난 육 일 현지 시간 미국 현지 다수 매체들은 배우 마이클 K. 윌리엄스, 마이클 K. 윌리엄스가 뉴욕 브루클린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고 보도했다. 그의 나이 향년 오십사 세다. 뉴욕 경찰에 따르면 윌리엄스의 사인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추정된다. 윌리엄스 대변인 측은 정말 슬프게도 마이클 케네스 윌리엄스가 눈을 감았다고 그의 죽음을 확인했다. 미국인 아버지와 바하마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윌리엄스는 세계적인 가수 마돈나와 일하며 댄서로 연예계에 입문했다. 이후 배우로 전향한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범죄 영화 블라스로 다시 한번 이름을 알렸다. 특히 이천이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방영된 에이치비오 범죄 드라마 와이어에서 윌리엄스는 마약상들의 천적인 오마 리틀 역을 연기하며 인생의 전성기를 누렸다. 독보적 연기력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린 윌리엄스는 에미상 후보에 여러 차례 이름을 올릴 만큼 실력을 인정받은 배우로 성장했다. 국내에서는 영화 노예 십이 년으로 얼굴을 알리기도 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윌리엄스는 약물 중독과 싸우고 있다며 중독은 사라지지 않는다. 일상적 투쟁이지만 맞서고 있다고 극복 의지를 내비쳤다. 갑작스러운 윌리엄스의 죽음에 연예계는 물론 전 세계 팬들은 추모 물결을 이어가고 있다.